잠시만요. 사장이 합방하라고 했다고요? 6시가 지났다. 아, 그러네. 아, 大変! 칸나 遅刻しちゃった。遅刻遅刻。危ない危ない危ない。遅刻しちゃったよ。 지옥 지옥 누구냐? 식빵 물고 달린다고요? 식빵 물고 달리는 거 그거 아닌가요? 자, 여러분이 원하는 거 이건 맞나요? 아! 칸나 遅刻遅刻。 아, やばいやばい。 아, 走れ走れ 뛰어 뛰어. 이거 아닙니까? 이제 합방하러 가야 돼. 아! <laughs> 조심 좀 하라고. <laughs> 미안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유니짱이랑 합방하러 갈까요? 일본인까지 지고쿠라는 지고쿠와 그거요. 지옥이고 치코쿠는 지각입니다. 아시겠어요? 반갑다.
반갑다가 아니라
아, 申し訳ないです。すいませんでした。
<laughs> 미안하면 나중에 윤희 사랑해 해줘.
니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니? 나 황년대요.
그게 맞아?
언니 오빠 안녕, 바이바이. 안녕.
자기야, 이제 방송 끝났어?
헉? 넌 누구냐? 넌 누군데 내 남친 행세하니? 죽고 싶니?
내일 봐 칸나 칸바.
안 그래도 남자친구 없어서 빡쳐 죽겠는데 넌 지금 나한테 뭐라 하니? 간다 간다요. 안녕. 바이바이.